안녕하세요. 도끼선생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타점 잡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과 가장 잘 맞는 전략은 슈퍼트렌드라는 지표인데요. 이 전략은 이더리움이 상승하기 직전 저점에서 신호를 알려주며 고점에서는 매도 시그널을 자동으로 알려줍니다. 현재는 고점에서도 매도 이후 자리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갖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예전처럼 슈퍼트렌드 매수 시그널이 뜬다면 지난번 상승세처럼 300% 이상의 상승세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매매 시 슈퍼트렌드 매수 시그널 이후 최대 상승폭을 보였던 21년 4월이고 매수 시그널 이후 970%의 대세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슈퍼트렌드 지표를 활용한 이더리움 클래식 매매는 일봉 차트에서 중장기 매매도 가능하지만 5분봉 차트로 단타 매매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에 매수 사인이 뜨면 매수에 들어갔다가 셀 시그널에 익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때 하락에 투자하는 숏포지션에 다시 들어갔다가 buy 시그널에서 숏포지션을 익절해줍니다. 이 매매법은 이더리움 클래식 외에도 모든 코인 종목이나 주식, 해외 선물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슈퍼트렌드를 사용하는 방법은 트레이딩뷰닷컴이라는 세계 최대 무료 차트 제공 사이트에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상단 지표를 클릭하고 돋보기 옆에 슈퍼를 치시면 커뮤니티 상단에 있는 슈퍼트렌드를 클릭해 지표를 추가해 줍니다. 이제 지표가 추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매에 최적화된 설정값 변경을 위해 슈퍼트렌드 옆 톱니바퀴를 클릭해 줍니다. 인풋 탭에서 ATR period를 10에서 20으로, ATR multiplier를 3에서 5로 변경해 줍니다. 모습 탭으로 가서 uptrend 3개는 모두 빨간색으로 변경해주고 downtrend 3개는 모두 파란색으로 변경해줍니다. 이제 슈퍼트렌드를 활용해 하루에 몇 번이고 단타로 저점과 고점을 공략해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횡보장에서는 손절이 나오거나 매매 수수료에도 못 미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강한 상승 추세에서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지표를 2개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하고 돋보기 옆 HVI를 넣고 레이지베어가 만든 indicator Hawkeye Volume Indicator를 클릭해 추가해 줍니다. 화면 아래에 호크아이가 추가가 되었고 톱니바퀴를 클릭해 줍니다. 모습 탭에서 칼라 0을 검은색으로, 칼라 1은 노란색으로 변경해 줍니다. 호크아이는 상승이 출발하는 첫 양봉에서 노란색 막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이 시작되는 고점에서는 붉은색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슈퍼트렌드가 놓치는 타점을 호크아이가 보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표를 하나 더 추가해 주기 위해 차트 상단 지표를 클릭 후 돋보기 옆 QQE MOD를 넣고 커뮤니티 상단 QQE MOD를 클릭해 줍니다. 설정 변경을 위해 추가된 QQE MOD 옆 톱니바퀴를 클릭해 줍니다.
모습 탭에서 QQE 라인을 체크 해제해 줍니다. QQE는 주로 코인 가격이 상승할 때 파란색 막대가 나오고 하락할 때는 빨간색 막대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세 가지 지표를 활용해 실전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슈퍼트렌드가 buy signal을 떴습니다. 그리고 그 캔들 아래에 호크아이가 상승을 나타내는 노란색 막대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QQE도 상승을 나타내는 파란색 막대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수에 대한 최적의 조건이 되었고 매수에 들어갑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은 몇 시간 만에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 슈퍼트렌드가 하락을 예상하는 셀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호크아이도 하락을 나타내는 빨간색 막대가 떴고 QQE도 빨간색 막대가 떠서 곧 급락이 나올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슈퍼트렌드 3종 지표를 활용한 이더리움 클래식 매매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PC나 핸드폰으로 매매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슈퍼트렌드 지표를 추가하고 호크아이를 추가하는 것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QQE MOD를 추가하려고 하면 유료 결제를 하라고 하는 메시지가 뜹니다. 트레이딩뷰는 두 개까지는 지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지만 세 개부터는 유료를 결제해야 하는데 소액 투자자에게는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세 개의 지표를 나타낼 수 있는 소스 코드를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소스 코드를 받으셔서 차트 하단 파일 에디터를 클릭해 이 부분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저장과 차트에 넣기를 해주시면 무료로 3개의 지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소스 코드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카톡 링크 클릭 후 숫자 5번과 슈퍼트렌드 소스코드 메시지 남겨주시면 슈퍼트렌드 3종 지표 소스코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